전남 여수의 갯바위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여수권 소식은요, 저희 피싱TV의 제작위원님이신 정희상 위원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희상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돌산낚시촌 정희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남 여수권 날씨부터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바다 상황 어땠을까요?
예, 요즘 겨울철에 기온은 좀 차긴 하지만은 감성돔을 좀 불어들이는 그 북서풍이 불고 바다는 대체로 잔잔하고 날씨는 괜찮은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상황이 지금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에는 그렇다면 어떤 어종들 얼굴을 보이고 있나요?
지금 현재 여수권 갯바위는 이제 감성돔 낚시의 위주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간히 볼락 낚시를 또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포인트를 오늘 소개해 주시나요?
지금 금호열도권 중에서 이제 안도권하고 그 다음에 소리도권하고 그렇게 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안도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 안도에서 낚이는 어종들 씨알 마리수 어떻게 확인되나요?
예, 지금 현재 한 40cm급 전후 씨알들이 보통 보면은 적게 잡으시는 분들은 한 수, 두 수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운이 좋은 사람들은 보통 한 5수, 6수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알이 굵은 씨알들은 그 잡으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은 한 수, 두 수 정도인데 한 45에서 50cm급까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지금 그래도 이 추운 날씨 속에도 불구하고 감성돔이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좀 춥다 보니까 잡어 입질은 없겠죠?
잡어가 이제 그 앞전 불과 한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등어 전갱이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입질을 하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지금 잡어가 있다 그러면은 아마 그 복어나 지치 종류일 것 같은데 찌가 어신찌가 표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 미끼가 없어지는 그런 잡어들이 간간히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거만 잘 이렇게 극복하면은 감성돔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감성돔 외에도 다른 어종, 안도에서 낚이는 어종 어떤 것이었죠?
지금 이제 새벽 낚시를 하게 되면 이제 볼락들이 나오고 있고요.
볼락들은 아직까지 마리수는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씨알들은 보통 한 한 평씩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20cm급 전후 씨알로 해가지고 뭐 10수에서 많이 잡으신 분은 한 20수까지 그렇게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어서 소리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곳은 어때요?
지금 감성돔 나오는 씨알들이 뭐 안도권하고 비슷하게 한 40cm급에서 50cm급까지, 뭐 40cm급 전후 씨알들은 보통 뭐 한 두 수, 세 수, 그 다음에 50cm급 그 대물들은 한 수, 두 수 그렇게 나옵니다.
아, 뭐 그래도 이렇게 감성돔이 낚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잡어가 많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잡어가 어떤 얼굴들, 어떤 어종들이 보이나요?
지금 내가 어제까지도 이렇게 갯바위 내려서 낚시를 해보고 이러니까 우선 제일 먼저 표층에 제일 많은 잡어들이 학꽁치, 적은 씨알의 학꽁치, 보통 한 10에서 15cm급 되는 그런 학꽁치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물속에 이제 아직까지 뭐 전갱이하고 고등어하고 이런 것들이 감성돔 낚시를 굉장히 많이 방해를 하고 그럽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좀 잡어를 대체할 수 있는 미끼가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예. 지금 이제 우리가 보통 그 잡어 대체 미끼로 살아있는 게미끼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미끼하고, 그 다음에 참게찌리 미끼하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그 손님들이나 제가 낚시하면서 느낀 것은 지금 옥수수 미끼가 제일 강세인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옥수수 미끼는 필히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전남 여수권의 이런 갯바위 소식을 들어봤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좋은 정보 알려주셨는데요. 앞으로 조황 정보 어떤 변화 있을까요?
예. 계속 지금 현재 뭐 예보를 보니까 계속 북서풍이 부는 것으로 예보되고 있는데, 북서풍이 계속 불면은 수온이 점차 자꾸 내려가거든요.
네.
그러면 수온이 더 내려가면은 좀 잡어는 좀 더 많이 빠질 것으로 보이는데, 뭐 잡어가 많이 빠지면은 일단 크릴 미끼를 가지고 이제 대물 감성돔을 노릴 수가 있으니까 뭐 조한 씨알들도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세한 소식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